콜라님 발견. 바로 낚아요, 콜라님. 바로 낚아드려요. 지금 밤이어가지고 taming하기 어려울 텐데.
가요.
어디 가서 캐철. 저기다. 오케이, 바로 낚어. 못 낚았다. 어딨니? 어디 갔니? 어디 갔니, 캐찰? 감마 컨트롤러? 캐찰 놓쳤어. 고사에 놓쳤어. 레벨 이십짜리 쪼렙 어디 갔니? 어디 갔니, 쪼렙아? 어, 음... 스태미나 잠깐 채우고. 힙합, 힙합. 아이, 콤피들 진짜. 여기 있다. 콜라님 여기, 여기, 여기. 발견했습니다. 땡추님 어서오세요. 한방. 기다려. 아, 이속이 느려가지고, 씨.
야, 턴하지마, 턴하지마, 턴하지마. 류준월님도 안녕하세요. 안 보이잖아. 턴하지마, 너. 아, 얘 왜 이리 빠르니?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루나님도 안녕하세요. 왜 안 쏘셔? 왜 안 쏘셔? 까, 까, 까! 기다렸다가. 캐찰 보다가 높게 날아요. 높게 날면 안 보여, 얘가. 삼 이층? 삼 이층으로 하면 방향전환이 너무 느려가지고. 어디 갔어, 얘? 아, 얘 푸테라 겁나 신경 쓰게 하네. 하늘양 come on. 야, 아래서, 아래서 쓰면 안 될 거 아니야. 아, 푸테라 진짜. 네, 솔라님도 안녕하세요. 흐마칙 합승님도 안녕하세요. 비교 푸테라. 닝닝놈님도 리아이. 어디 갔어?
옆.
아, 이거 화를 내, 이 사람. <laughs> 나 지금 횃불 박살났죠?
재료 없다. 수리 안 된다. 밤 되기 전에 끝내야 돼. 바바리맨. 우리 케찰 바바리맨. 째지마, 째지마, 째지마. 빨리 끝내자, 빨리 끝내자. 째지마. 얘는 항상 여기 오십에 오십으로 와. 중앙으로. 네, 땡충님 이따 뵙겠습니다. 야, 슬슬 가, 슬슬. 바바리맨. 하늘의 바바리맨. 하늘의 제왕. 차리차리 캐차리. 아, 방향 겁나 틀어, 얘 진짜. 준성 양치기님도 안녕하세요. 집 다 지었나요? 겁나 이쁘게 지었죠. 빨리 떨어져라. 이거 한 삼십 분 걸릴라나? 얘는 꼭 익사하려고 이쪽으로 와. 어, 왜 뛰어내려? 뭐야 이거? 뭐야 이게? 이게 가능해? 서버렉?
그러니까 콜라님 어떻게 살았대? 신기하다. 지금 뭐하고 계심? 캐찰 taming? 야, 나 이런 경우가 다 있네. 어, 이거 지금 서버 리부트 분위기인가? 왜 이러지? 야, 서버 렉이 왜 이리 오래 걸려? 콜라님 핵 쓰신 거 아님? 저 사람 그런 거 쓸 줄 몰라요. 어, 이것 봐, 이것 봐, 이것 봐, 이것 봐. 또 탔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것 봐. 이거 왜 이래? 왜 내가 추락하고 있어? 아! 내 스태미너가 없어서 못 잡은 건가? 스태미너 안 차. 나 미치겠네. 아, 오토마우스. 피 채우기 겁나 쉽죠? 아, 이거 일본 서버라 핑도 낮은 편인데 왜 이래? 새가 낙댐 엄청나게 먹었죠? 썸 망한 분위기예요. <laughs> 됐어. 피 이 정도 채웠으면 됐어. 저기 캐찰. 똥 싸고. 역시 똥은 콜라양 머리 위에다 싸야지. 서버 리부트 분위기인가요? 야, 천천히 좀 가자. 천천히 좀. 야, 케찰아 날개 크기가 다른데 니만 그렇게 가면 어떡하니. 이거 어디 갔어? 또 총 한번 쏘셨나봐요.
야, 천천히 좀 가, 천천히 좀. 네, 불곰님. 아, 뭐 센터라는 맵 생긴 것 같더라고요. 아, 그래서 정식으로 나온 서빙, 그, 그건가 봐요. 맵. 아르젠 이속 찍는 이유 중에 하나가 캐찰 따라가는 거라서. 캐찰 뭐, 어, 오케이, 기절. 야, 얘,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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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부족원들 하고 계신데 십일님 집 소개한다고 기다리고 있어요? 무슨 말이에요? 제가 그 서버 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다고요, 부족님들이? 금방 넘어갈게요. 요 아르젠, 아유, 캐찰만 taming하고. 고기 구해와야 되는데, 고기? 내 아르젠 어디 갔니? 아, 부족님들 다 가지고 불곰님만 계세요? 오피셜에서 그 제일 커다란 서버, 제일 커다란 부족에서. 얘가 엄청 굶겨야 되는데? 얘 어떡한담? 지금 육백, 칠백 깎겠죠? 충분히 깎겠지? 저기 스테고도 있고 모자르면 스테고 또 캐면 돼요, 프라임은. 음, 먹이셨네. 푸드. 오케이, 육백 넘게 깠어. 들어가. 프라임 넣어요. 나와라, 가죽. 야, 지치지마. 계속 먹어, 계속 먹어. 푸드 꽉 찼어. 누가 육백만 까면 된댔어. 육백오십이나 깠는데. 플러스 레벨 구. 이렇게 많이 먹여? 콜라님 이렇게 많이 먹여?
나코티 가지고 이빠이로 먹였지 방금? 썩을 것 같다. Food, food, food. 야생에서 사냥도 안 하는 게 고기는 왜 먹는 거지? 그니까요. 철만 캐는 놈이. 헬스, 푸드. 한 세네 번 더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스테고 너 일로와. 얘 뭔데? 뿌레라. 아, 불곰데스님 케찰 그 새끼 키울 때 프라임 먹이면은 좋나요? 우리는 구운 고기가 좋다고 해서 구운 고기 위주로 먹였었는데. 키우지 마요, 죽어요. 푸테라도 마찬가지. 사냥을 안 하지만 고기를 먹어요. 사냥 겁나 하는데 나? 푸테라는 무조건 밀댐 찍어놓고 사냥만 하는데요. 꼴랑 하나? 아, 야생에서? 얘가 순박해서 그렇죠. 고기 맛을 몰라서 안 하겠습니까? 순박해서 그렇지 얘가. 저기 둘리 엄마, 둘리 엄마. 궁디팡팡 일로와. 너 피나던 거 보니까 겁나 쪼렙이네. 일로와. 프라임 일부만 빼갈게. 프라임만, 프라임만 가져갈게. 프라임. 야, 까불지마. 이러면 너 죽어. 프라임만 가져갈게. 가만히 있어. 째지마, 째지마, 째지마. 프라임 아홉 개. 고기 뒷다 맞네. 아, 씨, 진짜 배고프다 나. 힙, 하. 아구찜 먹고 싶어. 아구, 아구, 아구찜. 프라임 충분한데 안 썩을 것 같은데? 한 두 번만 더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아르젠이 밀댐이 높은 것 같아요. 밀댐 칠백삼십팔.
피도 알아서 잘 차네. 착한 놈. 자, 버블님, 리아예 어서오세요. 야, 빨리 좀 먹어라. 제발, 제발, 제발. 야이씨, 언제 기다리고 있어. 뭐 계속 공급을 해왔기 때문에 안 썩을 것 같아요. 저거면 충분할 것 같아. 이게 뭐하는 게임인가요? 공룡시대 생존 게임입니다. 공룡 taming 해가지고 나무, 아니, 저, 집 짓고 먹을 거 구해오고 이러는 게임이에요. 이제 팔만 더 줄이면 한 번 더 먹겠죠? 과연 한 방에 끝이 날까 안 날까? 닐라님 어서오세요. 지금 이거 현재 나온 화석, 익룡 화석 중에 제일 커다란 공룡. 아씨. 뿅뿅님도 hi. 요거는 시조새. 시조새. 얘는 익룡이죠, 익룡. 이런 거 taming해서 타고 다니는 겁니다. 케찰코아툴루스 아르젠타비스. 어우, 이분들 똑똑해. 정식 명칭도 다 알아. 끝에 있는 거는 뭐 육 분이나 남아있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아. 아씨. 두 번 더 먹어야 되나? 두 번? 털 없는 애는 프테라돈, 프테라돈 돈. 혹시 모르니까 프라임 조금 더 구해오자. 한 번에 끝내야지, 이게. 레몬님도 식사하고 오셨나봐요? 여기 어디에 둘리 엄마 많은 데가 있는데. 이 위인가? 케찰 팔십 발견했어요? 콜라님 케찰 팔십짜리 발견했어요? 한 마리 더 go.
아, 안장을 팔십에 만든다고? 잠깐만, 이쯤 어딘데? 둘리 엄마 잔뜩 있는 데가? 왜 안 보여? 방향을 잘못 잡았나? 근데 안장이 레벨 팔십에 배운다는 소리였어요. 순간 깜놀했죠? 이 짓을 또 해야 되나 이런 생각도 좀 들고. 야, 스테고라도 좀 나와라. 눈꽃만큼 남기고 지금 taming 안 되는 상황이야. 한 번만 더 먹으면 되지 뭐. 뭐이씨, 식물터를 왜 날라댕겨? 이것들이 위협을 하네, 식물터렛이. 우리 콜라님은 무조건 플랫폼 한 장 만들 것 같아요. 너 뭐 어쩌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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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자고. 백팔. 아, 아까워. 씨. 여기 왜 이리 고랩이 많어? 이십. 아, 내가 필요한 애들은 다 쪼랩이고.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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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캐차라. 눈꽃만큼 남은 게 어느 정도인지 한번 보자. 끝났네. 어, 빨딱 썼어. 오, 좋아. 빨딱 썼어. 수컷이겠지? 매일 역시 수컷이야. 빨딱 쓰는 거 보면 수컷이에요. 이 집으로 바로 날라가? 그냥 쭉 가요, 집으로? 아, 잠깐만, 얘 뱃속. 아까 죽을 때 대비해서 집어넣어놨던 거 다시 빼고. 다 가져와, 다 가져와. 다 내 거야. 아우, 지금쯤 시멘트가 완성이 됐겠죠? 시멘트 사십사 개, 진주 팔십칠 개, 케찰. 이제 케찰만 있으면 철 캐는 건 문제 없습니다. 금방 다 캐옵니다. 그 서버에 기가 있어, 있, 있죠? 부족마다 기가 한 대여섯 마리씩은 해놨던데?
오케이. 어, 기어댕기는 것 봐. 이게 왜 이리 느려. 똥 싸고 첫똥. 기가 위치 보고 오셨어요? 자, 우선 철부터 좀 캐보자. <clears throat> 어, 겁나 느린데? 철 캐러 가기 싫은데? 콜라님 지금 기가노토도 taming 하시려고요? 나 오피셜 서버 잠깐 넘어갔다 와야 되는데. 전갈 없습니다. 전갈 없어요. 갑자기 전갈은 왜요? 전갈 좋나? 뭐 기가 쓰러뜨린 다음에 전갈로 때려서 기절 수치 유지시키는 방법이 있나요? 하긴 뭐 기가 자체가 피통이 워낙에 커서 쓰러진 상태에서 뭐 몇 대 맞는다고 애가 플러스 레벨을 주는 건 아니죠. 전갈 있으면 기가 기절 수치 관리하기 편해요. 철만 조금 캐보고 <clears throat> 바로 저기 오피셜 넘어가서 좀 보고 올게요. 오피셜 서버에서 가장 큰 부족 구경 좀 하고 오죠. 미친 듯이 해야 돼요, narcotic으로 하려면. 야, 캐찰이 이렇게 느렸단 말이야? 지금 shift 누르고 있는 겁니다. shift 뛰면 이렇게 천천히 날개지. 깡지 왜 울어요? 부족원들한테 물어보니까 기가할 때 narcotic 천 개 기본이에요. 거기는 오피셜이고 오피셜. 아, 무게 무게. 내 거 웨이트가 안 되네. 갈 수 있어! 보통 unofficial에서 narcotic 한 오백 개 정도면 될 텐데. 오백 개, 육백 개? 버텨라. 철 좀 이빠이 가지고, 이빠이 가져오자, 이빠이. 이빠 데스네. 아이, 아이씨! 쳐다보지 마. 꼬라보지 마. 똥 싸고. 아, 무거워, 무거워, 무거워. 얼굴로 집어넣기. 또 똥 싸고. <laughs> 똥 좀 그만 싸라.
아, 무거워, 무거워. 얘 웨이트 보면은 웨이트 거의 다 꽉 찼네? 야, 가자, 가자. 어우씨, 야, 돌덩이 버려. 너 왜 이러니? 케찰 왜 이래? 얘 웨이트 좀 찍어줘야 되겠다. 케찰 왜 이래요? 그지 같다.